원광대학교 한방병원과 R&D. 안녕하십니까? 원광대학교 한방병원 병원장 이정한입니다. 저에게 한의학은 옛 지식이 아니라 현재의 과학입니다. 지금 이 순간의 환자를 더 깊이 이해하고 그 몸의 언어를 읽어내는 데이터 중심의 과학입니다. 저는 매일 수많은 환자를 만나며 몸이 치유되는 과정을 지켜봅니다. 그 안에는 분명 생체의 데이터가 있습니다. 원광대학교 한방병원은 질병 치료를 넘어 사람을 치유하는 병원이라는 그러한 비전 아래 이러한 임상 현장의 데이터를 R&D로 연결하는 연구 중심 병원입니다. 우리는 직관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. 수천 년 동안 내려온 전통의학의 지혜와 임상에서 검증된 데이터로 확인된 결과, 그것이 우리의 기준입니다. 특히 저희 병원은 건강기능식품의 기능성 신소재 개발과 R&D 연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예로 저희 원광대학교 한방병원에서 직접 인체 적용 임상시험을 수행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를 과학적으로 입증하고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폴리코사놀 개별 인정 원료 승인을 획득한 바 있습니다. 이러한 R&D 역량은 병원 안에서만 머물지 않습니다. 한방의 가치가 비로소 사람들의 일상 속으로 확장되어 누구나 체감할 수 있는 건강 변화로 이어지도록 하는 것. 그것이 원광대학교 한방병원이 추구하는 의술로서 세상을 구하라 재생의세 정신입니다.